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요즘 몸이 자주 붓거나 관절이 아프거나 피로가 쉽게 쌓이시나요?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 안에서 염증이라는 신호가 보내지고 있다는 뜻이죠. 염증은 사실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몸이 상처를 치료하고 세균과 싸우기 위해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방어 반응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이 염증이 너무 오래 지속될 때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심혈관 질환, 심지어 암까지 모두 별표 별표 만성 염증 별표 별표 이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으로만 해결하려 하면 통증은 잠깐 줄지만 몸의 자연 치유력은 점점 약해집니다. 진짜 해답은 식단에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염증을 낮출 수도 반대로 더 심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황의 커큐민, 생강, 아마씨, 블루베리 같은 음식들은 몸속 염증을 가라앉히고 면역을 회복시키는 천연약입니다. 반면 붉은 고기, 설탕, 유제품, 튀긴 음식, 맥주 같은 음식들은 염증을 불씨처럼 키워서 질병을 더 악화시킵니다. 결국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약보다 식단이 먼저다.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항염증 식단의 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어떤 음식을 먹고 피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몸의 염증 반응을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는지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면역이 스스로 정상화되는 그날까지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염증, inflammation은 몸의 자연치유 반응이다. 염증은 바이러스나 손상 부위를 회복하기 위한 정상적인 반응이며 이를 무조건 억제하는 진통제나 소염제의 남용은 오히려 회복을 방해할 수 있음. 식단이 류마티스 증상 조절에 큰 영향을 준다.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통해 염증을 완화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음. 약물보다도 꾸준한 식단 관리가 중요함. 추천 음식 6가지. 항염증 식품. 커큐민, 강황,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 생강 천연 항산화 작용으로 염증 완화. 식물성 오메가3 아마씨, 치아시드, 들깨 등.
체리 베리류, 항산화력이 높아 염증 감소. 파인애플, 브로멜라인 성분이 단백질 분해 및 혈액순환 도움. 사과 식초 위장 기능 촉진, 소화 개선. 피해야 할 음식 10가지. 염증 유발 식품. 레드미트, 정제 설탕, 유제품, 콘오일, 흰쌀 등 정제 탄수화물, 계란, 공장식, MSG, 정제 소금, 맥주, 글루텐, 가공식품 전반. 자연식, 통곡식 중심의 식단이 가장 이상적. 현미, 천연소금, 자연방사 계란 등 가공되지 않은 천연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핵심. 약에 의존하기보다 식습관을 통한 면역 정상화 추구. 항염증 식단과 생활습관 개선으로 몸의 자연 치유력과 면역 균형을 되찾는 것이 목표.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배울 내용은 항염증, 염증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단, 과 염증을 더 악화시키는 식단에 대한 것입니다. 음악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배울 내용은 질병으로 오는 환자들 중에서 류마티스 환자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 오셨을 때 제가 주로 식단 관리를 해드립니다. 어떤 음식들은 류마티스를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어떤 음식들은 류마티스를 악화시키기 때문에 어떤 음식을 드셔야 되는지, 어떤 음식을 피해야 되는지 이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한 번 더 생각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염증, inflammation 이라는 개념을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어떤 반응이 일어나죠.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이해하고 싸우는 과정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요. 어딘가에 다치거나 어떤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면 생길 수 있는 인대라든지 근육에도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서 나쁘기만 한 게 아니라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꾸 쓰다 보니까 어깨 인대라든지 근육에 손상을 입을 수 있어서 인대가 손상되었다고 하면 염증 반응이 생기면서 통증이 생기죠. 그럼 우리 몸에선 통증이 생길 때 얘가 아프니까 덜 아프게 하려고 인위적으로 진통 소염제를 자꾸 쓰게 되는데 그런 걸 쓰게 됐을 때는 통증은 덜 느끼게 되다 보니까 오히려 언제 나았는가 보다 하고 또 더 많이 사용하게 되죠. 이렇게 여러 번 사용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불가역적인 손상을 다 입을 수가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통증을 낮추기 위해서 항염증제라든지 진통 소염제를 사용하는 것들은 썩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염증 반응이 생길 때 우리가 왜 통증이 생기느냐? 이건 아주 간단하게 설명할 수가 있는데요. 염증이 생긴 곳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제일 필요한 게 혈액입니다. 그 혈액이 염증이 있는 곳에 가서 그 염증이 있는 부위를 치료하게 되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혈액이 많이 필요한 곳에 혈관이 확장되게 됩니다. 혈관이 확장될 때 우리는 주로 통증을 느끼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대부분 다 염증이 있는 곳이 보면 빨갛죠. 혈관이 확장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필요한 곳에 혈액을 보내야 된다는 개념이 생기게 되는데요. 자연적으로 이렇게 혈관이 확장되는 상태에서의 통증은 우리가 몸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필수불가결한 문제가 됩니다. 이걸 억제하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소염제라든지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것 자체는 증상은 좋아질지 모르지만 실제 그 병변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는 썩 도움이 되는 방법은 아닐 것입니다. 자연적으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염증 반응들을 우리가 잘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활하는 식습관이라든지 라이프 스타일 때문에도 충분하게 조절할 수 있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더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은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환자들한테 추천해드리는 식단 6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는 드시면 안 되는 식단 10가지를 얘기할 것입니다. 류마티스 환자들한테 추천 식단 커큐민, 울금, 강황. 항산화 효과도 있고 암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식단에서 같이 넣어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예, 현미에 강황 가루를 넣어 밥을 하는 것, 생강, 동양에서 많이 사용하며 생강이 갖고 있는 항산화력 자체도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식물성 오메가3, 아마씨, 치아시드, 들깨 가루 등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물론 생선에서도 오메가3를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동물성 오메가3를 섭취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체리 종류, 베리 종류 포함 항산화 역할을 해주는 블랙베리, 크랜베리, 블루베리 등 베리 종류들은 모두 다 항산화 역할이 뛰어나기 때문에 염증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파인애플. 파인애플 안에는 브로멜라인이 들어 있습니다. 브로멜라인은 단백질을 분해시키는 효과가 있으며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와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환자들한테 혈소판이 응고되는 것을 억제해주는 효과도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사과 식초. 설탕 성분이 들어가지 않은 식초 식사하시기 전에 한 반 컵 정도를 드시고 나서 식사를 하시면 소화도 좋고 위장의 기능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식사할 때 좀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6가지 항염증 작용을 유발하는 여러 가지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드시면 안 되는 음식 10가지 레드 미트, 육고기 고기 종류들은 아무래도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한테는 좋지 않습니다. 될 수 있으면 단백질 섭취는 생선 위주로 하시고 육고기는 최대한 제한하는 것을 권합니다. 정제된 설탕 및 단 음식, 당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들은 절대 좋지 않습니다. 특히 high fructose corn syrup이 들어있는 음료수들도 다 제한하셔야 됩니다. 매실청, 유자청 등 청을 담글 때 설탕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도 드시면 안 됩니다. 유제품, 우유를 통해서 만들어진 모든 제품이 다 해당이 될 건데요. 특히 요즘 같은 유제품들은 사료를 주고 키운 소에서 나온 우유를 사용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콘 오일, 식용유를 이용해서 튀긴 음식 등 모든 게 다 해당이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콘 오일에는 오메가-6가 많기 때문입니다. 정제 탄수화물, 대표적으로 흰쌀밥이 거기에 해당됩니다. 현미 자체는 통곡식인데 깎아가지고 흰쌀밥을 만들면 영양소 하나가 없는 정제 탄수화물이 되는 거죠. 이걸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현미 채식을 권하게 되는 거죠. 계란 같은 경우도 대부분 좁은 공간에 가둬서 사료를 주기 때문에 사료를 먹은 닭이 낳은 계란을 먹는 것 역시 그 원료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류마티스 환자들한테는 우유, 계란, 밀가루를 전혀 못 먹게 하고 한 6개월 정도 절식한 후에 몸이 많이 좋아지고 증상도 많이 좋아졌을 때는 사료를 주지 않고 자연 방사에서 기른 계란 같은 경우는 한 번씩 섭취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MSG, 식품 첨가물에 해당이 되며 류마티스 증상이라든지 염증 반응들을 좀 더 악화시키는 음식에 해당이 됩니다. 바깥에서 사드실 때는 거의 다 안 들어가는 곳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제 소금, 설탕이 안 좋다고 말씀드렸듯이 소금도 정제되어서 나온 소금들, 미네랄을 다 빼고 맛을 내기 위해서 만든 소금들은 좋지 않습니다. 천연 자연 소금, 핑크 솔트 같은 경우에는 미네랄도 풍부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맥주의 원료 자체가 밀이고 보리이므로 거기서 나타나는 글루텐 성분들 때문에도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10가지 정도 될 수 있으면 그만한 것이 좋겠다고 하는 음식을 말씀드렸습니다.
될 수 있으면 우리 몸에 좋은 음식들을 많이 섭취하셔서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좀 줄여주셔야 되고, 염증 반응을 유발하는 음식들은 최대한 제한하셔서 여러분들의 몸에서 스스로의 자연적인 면역과 기본적인 능력을 이용해서 내 몸에서 일어나는 염증 반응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노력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약의 도움 없이도 여러분들은 면역이 정상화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공부할 거고요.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